백악관이 2차 미북 정상회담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요청에 따라 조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볼튼 국가안보보좌관은 북한의 비핵화 없인 제재 해제도 안 되고 남북 관계 개선의 진전도 어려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백악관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보낸 친서의 일부 내용을 공개하며 2차 미북 정상회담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2차 미국 정상회담 장소 등은 확정되지 않았다면서도 이런 내용은 미국이 원하는 미국 관계 진전의 추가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남북관계 개선 속도와 관련해 비핵화가 먼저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볼튼 보좌관은 워싱턴DC에서 열린 토론회에 참석해 관련 질문을 받고, 한국 정부가 남북관계 개선을 중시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전제하면서도 비핵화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남북관계 개선은 어려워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볼튼 보좌관은 이어 트럼프 대통령이 문을 열어 줬으니 북한은 들어오기만 하면 된다면서 미국은 북한의 다음 조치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